여기 부산역인데요. 제가 한 4, 5개월 만에 여기 다시 온 것 같아요. 예, 감사가 6개월뿐이 안 남아서, 임금 피크 기간이 6개월뿐이 안 남아서 여기가 마지막으로 아마 부산에 출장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전철을 타고 해운대 가서 숙소로 일단 가겠습니다. 부산역에 정문에 있는데요. 쭉 지금 부산역에 왔는데 촬영한다고 사진 좀 못 찍겠네요. 잘 도착했고 이제 지하철 타려고 가고 지하철 타러 갈 예정입니다. 네. 여기가 엘리베이터 타러 가고 있고요. 들어오는 분들 고깃집하고 같이 옆에 있어서 이거는 여기 오피스텔이네. 바닷가는 한 5분 정도 걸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숙소인데 11층. 일단 숙소에 들어갈까요? 여기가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숙소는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거실이 있고, 방이 또 따로 있네. 어이구, 좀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좋네. 뷰는 뭐 죽여주네. 뷰는 되게 좋아요. 이렇게 돼 있고, 쭉 있고, 여기도 아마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은 뭐 특별한 건 없네. 저쪽이 바닷가라서 이렇게 보고, 여기가 냉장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식탁이 있고, 세탁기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네, 여기 안에가 뭐가 있냐? 이거 화장실 있네. 샤워 이렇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같이 쓰는 거라서, 수건 있고요.
뭐 여기는 뭐냐? 옷장이네, 옷장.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 이게 텔레비도 있고, 이게 얼마냐 하면은 16만 1,000원으로 4일 예약을 했는데, 4박 5일 예약을 했는데, 이게 에어비앤비라 했는데 이게 결제하다 보면은 뭐 환율이 틀린 건지 해서 뭐 한 5, 6천 원 정도가 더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한 16만 5천 원? 4일이니까 4, 4, 16, 한 4만 원 정도씩 든 거네요. 4만 2, 3 천 원 정도. 그래서 아무튼 여기까지 왔고, 일단은 내려가서 한번 저쪽 바닷가 보이니까 바닷가 한번 갔다가 해운대 갔다가 식사하러 나가겠습니다. 해운대 바닷가에 도착했는데 날씨 엄청 좋네. 완전히 가을 날씨네. 돌쟁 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가을 날씨. 일단은 바닷가 쪽을 한번 <laughs> 걸어가 볼게요. 해수욕장은 폐장을 했네. 파도 치는데. 일단 밥 먹으러는 저기 LCT 그 뒤에 가면은 전에 한번 먹었던 데가 있는데 와이프하고 같이 먹었는데 고등어 구이 맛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거기 갈 겁니다. 야, 날씨 진짜 좋다. 이거 뭐, 와, 끝내주네. 오, 오, 죽이네, 죽여. 오랜만에 바닷가 왔는데, 야, 이거 완전 죽여주네. 오, 야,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는데? 우와, 와, 그림이네, 그림. 오, 뭐, 해외 갈 이유가 없네. 와, 진짜 멋있다. 와, 그림이다, 그림. 와, 와, 가보겠습니다. 와, 멋있다. 멋있다는 소리밖에 안 나오네. 오, 일단은, 그만 찍으려고 그러는데, 너무 예뻐서 계속 카메라 들고 있게 되네. 야, 멋있다, 멋있어. 일단은 밥 먹고 다시 찍을게요. 저녁 때 찍든지 할게요. 지금이 몇 시냐? 6시인데, 해운대 이제 해가 지고 있네. 빌딩 사이 해가 지는데 카메라가 훨씬 더 예쁘게 나오네. 네. 저쪽 보면은 쭉 바람이 지금 되게 많이 불어요. 생각보다 많이 불어서 아이고, 끝도 없네. 내일은 <clears throat> 엑스터 스카이 LCT라고 여기 LCT 100층에 전망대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9시까지 하니까 내일은 한번 퇴근하고 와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에 들어가면은 밥 먹고 들어가면은 7시면은 해 지는 거하고 야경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뭐 그런데 저 끝까지 갔다가 밥은 먹었는데 몇 번째 가니까 그게 맛있지 않네. 처음은 되게 맛있었는데 세 번째가 가니까 맛이 별로인 것 같아요. 네, 다른 데 검색해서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전망은 뒤지게 좋네. 응? 사람도 엄청 많고. 유럽에서 여기까지 놀러 왔네. 저기 서핑 하시는 분도 계시네. 추운데. 어우, 저 아저씨 고생한다. 파도가 안 커서 그냥 서서 오네.
일단은 여기까지만 찍고요. 이따가 밤에 나와서 야경 한번 찍을게요. 해운대 걷고 있는데요. 저기 이제 약간 어두워져서 불도 들어오고 버스킹 하는 사람들이 쭉 나와 있네요. 노래도 부르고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고. 여기도 외국인들 되게 많아요. 한 3분의 2? <clears throat> 한 40%는 외국인 같아. 한국 사람 별로 없고. 우리나라가 국기화 된 것 같아요. 네. 옛날 나 어렸을 때는 외국인 한 명 보면 뭐 신기해서 다 쫓아다니고 했는데 지금 뭐 너무 많아서 뭐 관심도 없으니까. 여기 부산은 보니까는 외국인들이 저기가 많은 것 같아요. 서양 쪽들, 유럽 쪽. 명동은 내가 근무를 하는 데니까 거기는 외국인들이 뭐 아시아 사람도 많고 유럽인도 많고 뭐 중동 사람도 많고 한데 여기는 거의 유럽 사람 같아.
조정해서. 봄날님도 계시고요.
아무튼 잘 하고 있습니다. 저 두 분이서 노래하고 계시고 저기 또 한 분이 버스킹 하고 계시는데.